아, 근데 진짜 엑셀에 이거 이렇게 하나하나 다 빼야 되는 거야? 아니, 이거를 진짜 이거 하나하나 이렇게, 야, 그래도 마이크로소프트인데 음, 있지 않을까? 내가 모르는 거 아닐까? 네, 반갑습니다. 엑셀장인 찰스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그 엑셀에서 행이 여러 개 있을 때 그 행에 한 칸 한 칸을 띄워서 한꺼번에 행을 삽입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. 자, 화면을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한 칸씩 띄워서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행 삽입을 하면은 이렇게 돼버려요. 우리가 원한 거는 한 칸 한 칸씩 띄워야 되는데 좀 이상하게 보이죠. 그래서 이걸 작업을 하려면은 오른쪽 마우스 삽입, 오른쪽 마우스 삽입, 오른쪽 마우스 삽입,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. 근데 이거를 뭐 이게 뭐 몇 줄 안 되니까 뭐 이렇게 하면 되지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. 근데 이게 만약에 어 이게 지금 그 다음 줄인데 몇 줄이냐면은 삼십만 줄이거든요. 삼십만 줄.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. 삼십만 줄에 방금 이 행이 행과 행 사이에 한 칸씩 삽입하는 거를 만약에 삼십만 줄을 해야 된다. 어떻게 하시겠습니까? 이거 손으로 하실래요? 물론 그 엑셀 매크로라고 하는 프로그램을 짜서 한 번에 돌릴 수 있는 방법은 있습니다. 근데 어 사실 이것 때문에 엑셀 매크로를 또 배워가지고 하는 거는 조금 부담스러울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아주 간단하게 이걸 해결할 수 있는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우선 제일 끝에 temp를 만들고요. 일, 이 적은 다음에 이 두 개를 선택하고 꽁다리를 눌러서 자동 채우기를 해줍니다. 자, 컨트롤 키 눌리고 화살표 아래를 가보면은 이 줄의 제일 마지막 삼십만 천육백육십팔 이렇게 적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. 자, 여기서 컨트롤 키하고 shift 키 눌리고 화살표 위 그리고 화살 shift 키만 눌린 상태에서 화살표 한 칸 아래로 하면은 이 temp는 제외하고 여기 데이터가 선택이 됐죠. 컨트롤 C 눌리고, 자, 여기서 컨트롤 키하고 화살표 아래 하면은 제일 끝으로 이동이 되죠. 여기서 요 다음 줄 선택한 다음에 컨트롤 V를 눌러주겠습니다. 그러면 위에 있는 숫자가 한번 동일하게 이렇게 복사가 된 겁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 temp 키를, temp에 여기 글자를 선택한 다음에 데이터 가서 정렬을 해줄 건데요. 오름차순 정렬을 눌러주겠습니다. 조금 시간을 기다리면은 뾰로롱 한 칸씩 이렇게 삽입이 됐죠. 실제로는 정렬 기능을 활용한 건데 뭐 엑셀에서는 마치 한 칸씩 삽입이 된 것 같은 효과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temp 요거는 이제 필요 없으니까 오른쪽 마우스에서 삭제를 하시면은 이렇게 한 줄씩 삽입된, 자동으로 삽입된 결과를 얻어낼 수 있습니다. 자, 이 방법을 응용하면은 뭐 두 칸을 띄운다든지 세 칸을 띄운다든지 이런 식으로도 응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
네, 이렇게 간단한 방법을 활용해서 여러 개의 행을 한꺼번에 삽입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고요. 이와 비슷하게 혹시 회사 생활을 하면서 노가다를 겪고 있는 엑셀과 관련된 여러 가지 궁금한 점들을 우리 동영상 댓글에다가 남겨주시면은 이후에 제작되는 영상 제작할 때 참고해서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그리고 알람 버튼 어, 설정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. 다음에 또 다른 엑셀 꿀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찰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